오늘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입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Awana 친구들 반가워요. 작년에 이어 올해 일 학기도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 벌써 오늘 말씀이 Awana 일 학기 마지막 시간, 예, 방학 바로 전 마지막 말씀이 되겠네요. 방학을 맞이하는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이 어떤 걸 어, 전해드려야 좋을까 고민했어요. 다가 삼 년 전에 아주 짧게 여러분과 잠시 나눴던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특별히 여러분과 읽은 시편 백십구 편 이 백육십오 절의 말씀은 목사님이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때 위로가 되었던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여러분 삶의 모든 환경이 쉽고 평탄해진 것을 느꼈나요? 아니면 여전히 여러분에게 크고 작은 갈등이나 어려움이나 상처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아마 여러분은 두 번째 질문에 공감하는 친구가 더 많을 거예요. 여러분은 가까이에 형, 누나, 오빠, 언니 혹은 동생들과의 갈등이 아직 해결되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이 하브루타를 우리 초등부에서 같이 해서 아이들과 나누는데 어떤 아이는 예, 자기 누나한테 자기가 자꾸 시비를 걸고, 걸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또 관계 문제죠. 네. 어릴 적부터 어, 여러분의 동생, 누나, 오빠 누구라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도움이 안 될 사람이 없는데 여러분은 그 관계가 오랫동안 싸움이 지속되면서 저 사람은 없어졌으면 좋겠어. 왜 내 옆에 계속 얼굴이 나타나고 어, 보기도 싫은데 이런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혹은 가정 형편이나 가정의 분위기가 코로나 이전의 모습과 같이 평안한 그런, 어, 환경이 되지 못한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친구들도 있죠. 이 외에도 친구들에게 이유 없이 괴롭힘을 당하거나 무시를 당하는 친구들, 어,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어떤 친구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놀림거리가 되기도 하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고통을 똑같이 받아요. 그러면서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큰 평안이 있대요. 우리가 방금 말했던 이 스트레스, 어려움, 상처 되는 모든 일들이 나를 넘어뜨리게 하려고 하지만 내겐 평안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한다고 해요. 왠지 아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어려움이 장, 지금 앞에 있는데 어떻게 평안할 수 있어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겠죠. 근데요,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 또 사랑하는 태도를 우리에게 알려줘요. 그리고 그 사, 사람, 이 시인의 이 사랑의 태도를 쭉 따라가 보면은 이 사람이 왜 평안한지 알 수 있어요. 자, 수많이 반복된 단어의 순위가 있어요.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이 시편 백십구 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주님의 법, 말씀을 행하고 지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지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는 거예요. 사랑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그게 나오게 돼요. 그런데요, 잘못 사랑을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목사님도 결혼한 저희 아내에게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막 지키려고 하고 노력했어요. 그런데요, 뭐가 필요했냐면은 그 사람에 대한 연구가 필요했죠. 하나님의 말씀도 연구하고 제대로 아는 과정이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잘못 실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제대로 알도록 올바른 기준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로 많이 반복되는 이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그리고 가르쳐 주세요라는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Awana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 위해서 말씀을 배우는데 그 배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하나님께 지금 가르쳐 주세요라고 말하잖아요. 이 시인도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구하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암송하고 그 핸드북 안에 있는 그 말씀의 원리를 배울 때도 하나님, 이게 내 삶과 어떻게 연결이 되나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교훈이 있는데 지금 나는 이 교훈에 비해서 하나님 맞게 살아가고 있나요? 라는 이 질문이 필요해요. 이 질문 없이 행동하는 것은 내 멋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인의 두 번째 자주 나오는 단어, 가르쳐주세요. 내가 배웁니다. 이것 꼭 기억하길 바래요. 자, 이런 기본적인 자주 반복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태도가 있던 이 시인의 삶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시인의 관계를 한번 봅시다. 시인은요, 주의 법을 버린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는 사람이었대요. 왜냐하면 그들은 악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라고요. 시인이 볼 때 악한 사람은 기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사람, 악한 사람, 그 반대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사람, 무시하는 사람, 실천하지 않는 사람, 의도적으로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래요. 그리고요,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을 미워한대요. 하나님께도 붙었다가 세상적인 것도 붙었다가 교회에서는 주님을 섬기는 것 같다가 세상에서는 다른 예수 믿지 않는 친구들이랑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행동하는 사람, 두 가지 마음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미워한대요. 그리고요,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한대요. 두 마음을 맞는, 마음을 품는 자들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님께 이렇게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말은 해놓고서는 마음속으로는 다른 자기 즐거움을 더 따르고자 하는, 자기 우상을 더 섬기고자 하는, 자기 즐거움의 우상, 성공하고 싶은 우상, 더 편하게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그런 쾌락의 우상을 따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은 이 거짓이죠. 이것을 미워하는 그런 시인의 모습이었어요. 그리고는요, 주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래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자들과 함께 가까이 하기를 굉장히 좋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태도가 좋은 사람들을 가까이 하면요, 그 사람들이 만나는 놀라운 하나님을 여러분도 가까이 만나고 체험하게 되는 것 아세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나요? 네, 여기 시인이에요, 시인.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이 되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닥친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걱정을 이길 수 있다고 해요. 심지어는 생명을 보존할 수 있대요. 이런 사람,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즐거움이 무엇인지 반드시 알게 되는 거예요. 이 시인이 이렇게 고백해요. 구십이 편에 만일 주님의 말씀이 지금까지 나의 기쁨이 아니었다면 나는 아마 고통 가운데서 죽어갔을 것입니다. 백사십삼 편엔요. 어려움과 걱정이 내게 있지만 주님의 명령, 주님의 말씀들이 나의 기쁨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죠.
여러분, 평안이 무엇이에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기쁨을 누리는 것이 시인이 누렸던 평안인 것이에요. 여러분 주위에 이런 것을 깨닫고 이 시인과 같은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있다면 일평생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과 늘 좋은 것을 함께하기를 바래요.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과 친구가 되었다고 해요. 이 개역 개정 성경 말씀에는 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 그들에게는 큰 평안이 있어 뭐가 없다고 그래요? 장애물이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여러분, 장애물 달리기 해보셨나요? 평지에서 뛰는 것과 장애물이 있고 뛰는 것 어떤 차이가 있어요? 장애물이 있을 때 뛰는 것이 평지에서 뛰는 것보다 더 큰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리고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요. 잘못하면 장애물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와 우리를 넘어뜨리는 장애물과 같은 문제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평지를 걷는 것과 특별히 다를 것 없다라고 말해요. 왜 그래요? 평안이라는 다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평안이라는 다리. 그 문제를 뛰어넘는 다리예요. 목사님은 이것을 징검다리, 다른 말로 디딤돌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이 기쁨은 디딤돌이라고 생각해요. 내게 어떤 고통이 왔고 어떤 절망과 어떤 고민이 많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것을 딛고 더 높은 곳으로 가요. 그것을 디디면서 더 높은 하나님의 나라 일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밟고 뛰어서 더 높이 가는 것. 디딤돌을 밟고 하나님의 놀라운 많은 것들을 체험하는 거예요. 먼 곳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멀리 뛰기 할 때도 이 디딤판이 있듯이 이 디딤돌, 그것이 바로 평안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을 올바르게 배우고 깨닫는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안의 것을 지키고 행하는 것이라고 했죠. 이것이 평안히 사는 사람들의 기본 태도라고 했어요. 여러분, 방학 중에 혹시 어려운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즐거워하고 말씀을 지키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거짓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좋은 나눔들을 늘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어려운 일을 징검다리를 밟고 지나가듯이 그 어려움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더 크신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고통의 순간을 이겨내기를 바라요. 그렇게 체험하는 복된 방학을 살아가길 바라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모든 Awana 친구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고통을 당하는 속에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배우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깨닫는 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그런 말씀의 올바른 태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태도를 하나님 늘 어, 지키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기대하면서 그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서 견디고 하나님의 즐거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어, 역사를 어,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과 좋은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일평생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